24의 100제곱이 139자릿수일 때 24의 19제곱은 몇 자리 정수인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릿수를 물어보는 문제는 이 수의 상용 로그 값을 구했을 때 정수 부분이 도와줘요. 자, 요거를 간단하게 정리하고 출발해보면 예를 들어 로그 A가 있어요. 로그 A의 정수 부분을 n이라고 하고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한다면 이 관계는 여기 있는 정수 부분에 1을 더해주면 A의 자릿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A는 n 플러스 1 자릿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문제는 지금 보시면 밑이 똑같이 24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어진 단서를 정리해서 로그 24의 값을 먼저 찾는 거예요. 그리고 24의 19제곱을 만들어서 정수 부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상용 로그를 취해줘야겠죠? 로그 24의 100제곱은 139자릿수라고 했어요. 얘가 139자리라는 얘기는 정수 부분은 여기서 이 자릿수에서 1을 빼주시면 됩니다. 즉 얘는 138, 정수 부분이 138이고요. 그리고 소수 부분 0. 얼마 얼마 이렇게 존재하는 거죠. 그럼 여기 있는 정수 부분을 가지고 부등식을 만들어줄 수 있는데요. 로그 24의 100제곱. 자, 100은 앞으로 뺄게요. 이렇게 되죠. 얘는 정수 부분이 138이니까 138보다는 크거나 같고 139, 1을 더한 것보다는 작게 됩니다. 자, 전부 다 100으로 나눠주면 1.38은 로그 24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리고 1.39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죠. 이 상태에서 24의 19제곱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도 상용 로그를 취해줬다라고 했을 때 로그 24의 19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값은 19가 앞으로 나가서 이런 형태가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값을 찾고 싶으면 로그 24 앞에 19를 곱해서 얘랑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도 19를 곱해주고 여기도 19를 곱해주시고요. 여기도 19를 곱해주세요. 요 곱한 값은 선생님이 그냥 바로 적을게요. 얘는 26.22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19 로그 24. 자, 요 값은 또 둘이 곱해주면 26.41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19를 다시 지수로 올려볼게요. 그럼 요 가운데가 로그 24에 19가 될 거고 내가 구하고 싶은 상용 로그 값이 됐죠. 그럼 요거의 정수 부분은 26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26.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수라는 거죠. 얘도 다시 한번 내가 구하고 싶은 형태로 쓴 다음에 26 플러스 소수 부분 0. 얼마 얼마 이렇게 적는 게 가능합니다. 그럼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정수 부분에서 몇을 더해줘요? 1을 더해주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24의 19제곱은 몇 자릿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얘는 27 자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